예!
아,
여러분.
Happy Halloween.
조금 늦었지만 Happy
할로윈.
<laughs> 그거 떼지도 않았네.
Halloween. 맞아. 우리 왔어요.
여러분, 오랜만 단체 V앱.
아이들.
단체 V앱.
어.
아!
아!
어, 그러네.
대박.
수지 언니 목소리 들려주세요. 안 들려.
자기소개, 자기소개.
자기소개 해줘요.
자, I am, 우리 그거 한번 하자.
아!
아이엠그라운드 자기 소개하기. 나는 기린.
나는 고양이.
나는 토끼.
아니야, 제발.
나야? 아, 미미!
아, 제발. 지금부터 시작. 나는, 나, 나, 나는 기린.
어. 나는 고양이.
나는 토끼.
나는 쥐.
나 누구지? 자, 나 누구지?
늑대.
늑대, 나 나는 늑대.
너 늑대. 아니.
나는 사자.
자, 지금부터 시작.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후라이팬 놀이.
띵띵띵띵띵. 지금부터 지금부터 시작. 토끼 셋. 나한테 왜 그래? 아니. 사자 셋.
사자, 사자, 사자.
뭐야?
쥐, 다, 쥐, 넷.
지금부터 시작.
시작. 다시.
늑대 넷. 자, 늑대 빼.
아, 이거 후라이팬 놀이.
뭐지?
토끼 셋.
토끼, 토끼, 토끼. 기린 셋.
기린, 기린, 기린. 고양이 셋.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쥐, 넷.
쥐, 쥐, 쥐.
쥐, 쥐.
올.
사자네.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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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늑대, 넷.
새, 새, 새.
자, 늑대 빼. 시, 지금부터 시.
안 돼! 나 머리 안 돼.
늑대 빼.
자, 성, 한번, 한번 성공할게요.
알았어, 미안해. 알았어, 알았어. 한 번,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해.
진짜 한 번만 막. 자, 이제 마, 맞아. 자, 아이엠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시작.
늑대 셋.
늑대, 늑대. 어, 뭐지?
아, 늑대야.
나, 그,
아.
늑대 돌 시켜주라.
이거, 이거
알았어.
알았어.
둘 해.
다시 하게.
글렀어, 이거.
방금처럼 해. 알았어.
지금부터 시작. 사자 셋.
사자, 사자, 사자. 쥐, 둘.
쥐, 쥐. 늑대 둘. 둘, 둘. 뭐야! 나 진짜 안 할게.
<laughs> 잠깐만.
이거 대박이야.
방금 사람 하라고 했잖아.
대박.
그럼 다시 한 번만.
네.
늑대 한 번만 더.
후라이팬 놀이.
늑대 둘. 늑대, 늑대.